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오늘 언박싱을 하고 나서 분갈이를 지금 이렇게 마쳤습니다. 생각했던 라꾸분에 심어주려고 많이 했는데 제가 이 어울림, 조화 이런 걸 중요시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요 두 아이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자, 맞춰보실까요? <laughs> 혹시 이 화분 다 아시죠? 요 화분은 뭉클분이고요. 요 화분은 오드리 분입니다. 제가 요 아이들만큼은 전부 이렇게 짜잔 라꾸분에 심어주려고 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화분은 큰데 이렇게 공간이 많이 보이는 걸 개인적으로 좀 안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요 아이들을 라꾸분에 심어주려고 하니까 요 아이는 너무 작고 이 둘레 이 모래 흙 같은 이런 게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여기 이 오드리본이 생각외로 제가 이거를 써봐서 아는데 물마름이 굉장히 좋아요. 요 아이도. 그래서 요 아이는 그냥 여기 원래 요거를 살 때 코너를 심어주려고 제가 준비를 했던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는 오드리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이렇게 식재를 마쳤는데 가만히 이렇게 보면 보이실까요? 여기 빌러붐 실생, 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입술 여기 라인이 가만히 이렇게 보시면 입술 라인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네, 그리고 이렇게 물주머니도 지금 잘 차오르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어쨌든 제가 이렇게 살짝 삐뚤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게 이렇게 조금, 아우, 저 엄청 신경 쓰입니다. 이렇게 살짝 돌려줬어야 되는데 여기에 어떻게 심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그래도 뭐 이렇게 똑바로 돼가지고 저 뒤에 아이가 잘 안 보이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보여서 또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름표는 모모다육에서 이름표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 이름표가 작아서 다행히 여기 빌러붐 아이들한테 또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이렇게 이름표 보이실까요? 네, 이렇게 해서 식재를 마쳤습니다. 근데 예쁘네요. 이렇게 통통하니. 저도 어떤 분이 꽃 피지 않는 이상은 코노가 별로 이쁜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우리 구독자님 계신데요. 유치님.
근데 너무너무 저도 그 말씀에 공감을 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이걸 키우시는 분들 진짜 이해를 못했어요. 아니, 저 파라 둥둥하네. 응? 그랬다고 모양이 굉장히 특별하고 이쁜 것도 아닌데 왜 키울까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코노에 이렇게 빠지게 될지는 저도 상상도 못했습니다. 지금 굉장히 좀 통통하니 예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요거 하나는 제가 식재를 마쳤어요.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게 몽클이라고 해서 뭉클라고, 뭉클하고, 예, 뭉클분인데요. 요 아이는, 예, 여기 입술 보이시죠? 여기 아이도 그 아이는 작은데 화분이 너무 커서 막 이렇게 빙빙 돌고 이러는 거 좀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작은 아이가 제가 심어준 아이들 그 마교 이런 애들 조그만 화분, 그 라꾸분에 조그만 화분에 심어놓은 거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는데, 그거가 만약에 있었으면 이 아이들을 거기에다 딱 심어줬으면 좋았을 건데, 요번에 판매 영상에서는 그 작은 아이들이 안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냥 있는 예쁜 화분, 네, 요런 것들 요렇게 제가 구입을 했는데, 여기가 아이가 생각보다 여기 굉장히 좀 커요, 사이즈가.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요. 아이가 너무 그 흙비 배합도 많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아이가 너무 커서, 예, 어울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귀엽습니다. 입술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입술 모양이 뚜렷해지고 이러면, 예, 그리고 그 분재하고 이래도 더 예쁠 것 같고요. 꽃이 펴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심어 여기서 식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향단이라고, 향단, 요거 향이 되게 좋다고 전 얘기 들었는데, 네, 여기가 지금 굉장히 이렇게 지금 쭈글쭈글해 되어 있죠. 물을 너무 못 먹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식재를 해놨는데, 이것도 굉장히 또 이렇게 그 펴지는 그런 모습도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이 그 흙을 그 국민이들 심는 그 흙에 심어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여기 코노 심는 그 흙을 따로 제가 주문을 해서, 예, 거기에다 식재를 해줬습니다. 여기 라꾸분에 이렇게 잘 있는데요. 요것도 그 한 며칠 후에 그 물을 좀 저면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쭈글쭈글 돼서 그래도 굉장히 탄탄하게 잘 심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코노 아이들은 여기가 우리 국민이들은 생장점 다 아시죠? 근데 요 아이들은 생장점이 요 뿌리하고 여기 그 대 사이 여기가 생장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너무 묻어 심으면 안 된다고 그 사장님께서 말씀하셔서 제가 아주 신경 써서 식재를 이렇게 마쳤습니다. 어떠신가요? 어울리나요? 예, 이렇게 해서 식재 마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루이자에 보여드릴게요. 루이자에 개인적으로 되게 예쁜데 여기 보이실까요? 요쪽 아이들은 요렇게 입술을 요렇게 다물고 있어요. 여기 색깔이 더 들어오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입술 보이시죠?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쪽 아이들은 이 몸이 이게 방향이 입술 모양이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아이는 요쪽을 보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보이실까요? 예, 이렇게 입술 되게 사랑스럽습니다. 루이자에. 색깔도 지금 여기 보랏빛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더 나오고 그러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루이자에 이렇게 식재를 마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기베움 샌디, 여기 하트 모양이 이렇게 있죠. 이거는 왜 이렇게 해놨냐면 약간 이 아이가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기둥을 세워줬습니다. 여기 기베움 샌디 보이실까요? 지금 이렇게 귀엽게 이러고 있죠. 요 아이도 어떻게 변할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해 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기베움 샌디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해놨습니다. 어떠신가요? 예쁘신가요? 예, 여기 성장 과정, 그 다음에 요거 심을 때 그냥 구민이들 심는 그 배합으로 심어도 되지만 저는 혹시 몰라서 요 아이들 따로 이렇게 요 아이들을 심을 수 있는 흙을 해서 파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주문해서 오늘 그 흙에다 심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여드릴게요. 빌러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빌러붐인데 여기 앞모습 앞인데 이게 지금 약간 식재가 살짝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요거는 발이 없는 화분이니까 요렇게 해서 놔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보이실까요? 특이하죠? 요 아이도 물 좀 들고 더 단단해지고 막 이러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하나는 이렇게 그 끝에 라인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 아이 보이실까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라인이 색깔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식재를 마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여드릴게요. 헤레나의 요거 그 초연라꾸 그 화분 사장님께서, 작가님께서 여기 제게 선물한 거거든요. 네, 요렇게 입술 보이시죠? 요렇게 요것도 그 예쁘게 그 키우신 거 봤는데 나도 잘 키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해서 요것도 제가 이 화분도 마음에 든다고 했었는데 이것도 아이가 좀 큰데 이것도 그 생장점을 잘 보이게 심으려고 심다 보니까 이렇게 심어졌습니다. 이게 보이실까요? 네, 이렇게 해서 모두 오늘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이게 국민이들보다 분갈이는 조금 더 까탈해요. 근데 그래도 뿌듯합니다. 오늘 그 분갈이 영상 하는 모습은 안 보여줬지만 그래도 이렇게 오늘 그 영상 마무리 하고 식재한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안녕.